야호! 드디어 퇴근이다! 하루 종일 이 시간만을 기다렸다. 오늘도 수고한 나에게 선물하는 보상 같은 시간, 맛있는 퇴근!
네, 고생하셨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어, 갑자기 전화가?
아, 네, 본부장님.
아이고, 어떻게 섭섭해서. 이번 성과금 그 자기 동기 있잖아, 박대리. 박대리 받았던데. 아, 몇 년간 줄곧 자기가 받아놓고서는.
음.
아, 주먹을 불끈 쥐었다.
아, 이게 바로 경쟁사회의 현실인가? 하필이면 입사 동기한테 뺏기다니.
아하.
직장 동료가 경쟁자로 느껴진 적 다들 한 번쯤 있을 거야. 그렇지만 그 동료를 제치는 건 쉽지 않은 법이라고. 달리 생각해보면 직장도 음식도 온통 라이벌 세상이지 뭐.
그렇죠.
수많은 음식 중 오늘의 메뉴로 선택받는 것도 경쟁이니까. 거기가 어디더라? 치열한 맛의 경쟁이 펼쳐지는 곳이랬는데 여긴가? 업력 이십이 년. 치열한 삶의 역사를 보여주는 닭갈비로군. 어쩌면 행복한 고민을 하게 될지도 모르겠네.
오.
네.
이야, 유명한 곳인가 본데 조금만 늦어도 앉을 자리가 없겠는걸. 자, 그럼 다들 뭘 드시나 한번 볼까? 오, 저건 담백 고소함의 끝판왕. 직화에 노릇노릇 구워 숯불향 가득 먹으면 닭갈비의 클래식 소금구이잖아.
오.
기본기가 탄탄해야 오래 사랑받는 법이지.
보통 기본을 제일 잘하는 집은 다 맛있으니까.
신선한 고기에 육즙을 더욱더 느낄 수가 있고.
일단 뭐 무엇보다 소금구이는 많이 먹어도 질리지 않으니까 그래서 소금구이를 많이 선호합니다.
맛있겠다.
주인장이 개발한 비법 소금으로 맛을 내고, 어이, 깜짝이야. 한편의 쇼처럼 강력한 숯불에서 앞뒤로 구워 향을 입혀주면 기본에 충실하고 촉촉한 닭갈비 소금구이가 탄생한다고.
아, 초벌이 있구나. 어, 이거 맛있겠다.
요걸 바로 구워 바로 먹는다면 한 입 가득 퍼지는 구수한 맛이라 <laughs> 상상만으로도 벌써 맛있잖아.
전 이거 먹고 싶어요.
그래, 이걸로 하자.
네, 저 그 소금 닭갈비 하나 주시겠어요?
아, 네, 소금 닭갈비요. 네.
네.
어라, 잠깐만. 근데 뭔가 이상해. 네 명 중 세 명은 다른 걸 먹잖아.
어, 다른 색깔이다.
음?
소금구이가 아니라 고추장 양념구이?
양념도 있어요.
담백한 소금구이에 맞설 대악마, 매콤함의 정석 고추장 양념구이?
어, 이 고추장 양념이 숯불향을 만나니까 아주 독특한 감칠맛이 나는데요.
양념 맛이 입에 짝짝 붙어요.
오.
짬뽕과 짜장처럼 갈팡질팡하게 만드는 소금구이의 영원한 라이벌. 오, 아무래도 이 집의 대세는 양념구이인가 본데 어떡하지?
어, 이것도 먹어야겠는데.
그래, 아직 늦지 않았어. 되돌릴 시간은 충분해. 지금이라도 메뉴를 바꾼다면. 그래, 생각해보자.
시간 돌려요?
아, 왜 그런 말도 있잖아. 음식은 색으로도 먹는다고. 게다가 숯불에 그슬린 양념 향은 또 어떻고.
예. 그렇죠.
구워서 더 빨개진 양념구이를 배추잎에 한 점 척하니 올려 싸먹으면 이야, 분명히 기가 막힐 텐데.
어.
잘 생각하자. 감칠맛의 양념구이냐? 아니면 클래식한 소금구이냐? 그래도 양념구이지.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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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소금구이, 양념, 소금. 어렵다, 어려워. 아, 그 방법이 있었어.
바꿀래요, 양념구이로.
사장님! 어, 사장님!
아, 네.
아, 저 죄송한데 혹시 주문 들어갔을까요, 이거?
아, 어, 아니에요. 괜찮아요.
아, 그러면은 고추장 반하고 소금 반 이렇게 바꿀 수 있을까요?
아, 네, 가능해요.
어, 반반 돼요?
아, 네, 그러면은 그렇게 해주시겠어요?
아, 네, 알겠습니다. 아, 네.
저희도 오색갈비 추가요.
아, 네, 잠,
저희도
오색갈비?
아, 네, 잠시만요.
Oh my God!
오색은 뭐예요?
새로운 라이벌의 등장이라. 오색 닭갈비는 또 뭐야?
닭갈비 나왔습니다.
어, 맛이 이렇게 많아요?
아름답다고 표현해야 마땅할까. 색깔도 맛도 모두 다른 오색 닭갈비.
뭐지? 간장도 있어요.
이야, 이게 바로 진정한 맛의 경쟁이구나.
이야,
닭갈비 나왔습니다.
이거 시켜야겠네.
오색 닭갈비야.
보통 소금이나 고추장이 맛수라고 하잖아요. 근데 여기는 오색이 다 맛수예요.
엄청 맛있어요.
소금, 고추장 맛은 물론 간장, 카레, 허니버터 맛까지 총 다섯 가지 맛을 다양하게 즐길 수 있는 이곳의 상징 같은 메뉴란다.
어,
자기네들끼리는 경쟁일지 모르지만 <laughs> 결국 손님들한텐 행복한 고민인걸.
최고죠.
익숙한 맛의 소금과 고추장 구이에 도전장을 내민 뉴페이스들.
단짠단짠 네, 단짠단짠 느낌이.
어, 닭갈비에도 카레가 되게 잘 어울리네 이런 생각하면서 먹었어요.
오,
허니버터 맛은 어, 좀 부드러워서 맛이 좀 편하다?
파. 이 정도.
뭐가 됐든 특제 겨자 소스에 콕 찍어 먹으면 입안에서 또 다른 맛이 펼쳐지나 보다.
가보겠습니다.
소스.
음!
하이파이브를 꼭 해야 돼요?
그렇죠.
이거지.
그런데 종류가 다양하면 하나쯤 뒤처질 텐데 어느 것 하나 빠지지 않는 맛이라고? 그 해답은 주인장의 손에 달려있지. 음, 이 특제 간장에 남다른 비결이 있다는데,
간장 고추장 양념의 그 기본 베이스가 이 달인 간장인데, 이 달인 간장을 쓰면은 다른 걸 안 넣어도 돼요.
그뿐 아니라 직접 달여 만든 간장은 고추장 양념 맛에도 기초가 된다고.
소금구이의 바탕이 되는 특제 소금, 여기에 참기름을 더한다는데
조리 전에 넣게 되면은 어차피 일 차 초벌을 하기 때문에 닭의 비린내 잡는 효과 정도만 느낄 수 있고요.
주인장의 비법 소금에 카레가루와 올리브유를 더해 독특한 궁합을 이루는 인도의 향 카레 맛부터 꿀이 듬뿍 들어가 부드러운 허니버터 맛까지. 야, 이거 저 까다로운 아이들의 입맛에도 찰떡이겠다. 둘이 만나면 라이벌, 다섯이 만나니 팀플레이를 이루는구나. 그야말로 경쟁력이 다섯 배인 셈.
와, 타임, 타임.
너무 맛있어서.
어, 저는 이런, 이런 닭 자체에서 이렇게 육즙이 많은 건 처음 봤습니다.
오.
와, 육즙 봐, 이거.
뚝뚝 떨어진다. 흘러요, 흘러.
이것이 육즙 폭포.
우와.
나이아가라 폭포처럼 쏟아져 내리는 육즙. 정말 육즙 제대로다.
어, 진짜 촉촉하다.
돼지고기든 닭고기든 고기는 역시 육즙. 그러니 경쟁의 시작은 탄탄한 기본기로부터겠지.
음.
밑간에 재워둔 닭갈비를 숯불에 초벌한다는데 아무리 화력이 세다지만 고작 이 분만 익혀준다는 주인장. 아니, 이건 초벌이 아니라 그냥 저 불에 스치는 거 아닐까?
그러게요.
그럼 그렇지, 진짜 초벌은 따로 있네.
닭고기가 돼지고기나 소고기에 비해서 수분 함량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 숯불 자체의 장점이 있긴 한데 바로 굽게 되면은 지방보다는 수분이 먼저 빠져요. 최대한 수분을 지키기 위해서 오븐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음.
숯불에 굽기 전 달걀 육즙을 지키는 게 관건. 딱 오 분이면 겉은 익고 속은 촉촉하게 수분을 머금은 정도. 자, 이제 숯불 차례. 육즙을 가득 품은 채로 짧지만 강력하게 딱 이 분 숯불로 향을 이 분 하게 입혀준다고. 그래서 서로 다른 맛이더라도 기본적으로 풍부한 육즙과 탱탱하고 부드러운 식감은 살아있다는 거지.
완벽해요.
그러네요.
음, 그러니 어떤 맛을 먹어도
<laughs> 찐 반응이다.
음, 완전 맛있는데?
오색 닭갈비 나왔습니다.
드디어 나왔어요.
이야, 드디어 주인공이 나왔구나. 제대로 한번 달려보자고.
어, 껍질 노릇하게.
얼마나 맛있을까?
입안을 파도처럼 휘감는 육즙의 향이 황홀하다 황홀해.
박수 나와요.
그런데 잠깐만, 뭐야, 내가 또 놓친 게 있었어?
왜, 왜요?
그래, 닭갈비는 철판에서 익혀 먹기도 하지. 이것 또한 양보 없는 영원한 라이벌이란 말이지.
어. 철판도 있구나.
숯불은 또 아무래도 금방 익다 보니까 뻣뻣해지고 말라서 맛이 없거든요.
숯불은 아무래도 빨리 타니까 철판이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러네요.
특히 닭갈비를 굽는 스킬이 부족하다면 너무 어렵게 느껴지는 석쇠. 태우지 않고 촉촉하게 즐기기엔 철판만한 게 없지. 쌈으로 즐기면 훨씬 촉촉하고 식감까지 완벽해진다고. 세상에 라이벌이 없었더라면 이 다양한 맛도 없었겠지. 경쟁하는 그 순간만큼은 고통스럽지만 지나고 보면 결과는 위대한 법이야. 서로에게 자극이 되는 선의의 경쟁.
아.
칭찬해. 오늘도 맛있게 잘 먹고 퇴근한다. 아, 그런데 내일은 또 뭐 먹지?